안녕하세요. 포람페 리포터 사랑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벤츠 S400D 4MATIC 차량입니다. 요새 이 차량이 굉장히 핫하기도 하고 젊은 분들이 S를 타는 데 있어서 선택으로 많이 하시는 차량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게 됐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포람페 회원분께서 실제로 소유하고 계신 차량을 오늘 이렇게 협찬을 받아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체적인 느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전체적으로 실내가 검정이기는 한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세련되고 예뻐요. 이 ambient light는 정말 벤츠가 갑인 것 같아. 정말 예뻐요. 그냥 옛날에보다 훨씬 더 진화된 ambient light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네, 그 온도 조절을 할 때도 조수석에서 온도 조절을 하면 온도를 내릴 땐 파란색으로 라인이 쭉쭉 올라가고, 온도를 높이면 빨간색으로 가고, 다시 운전석으로 조절을 하면 또 운전석에서 빨간색, 파란색으로 온도 조절이 되는 부분도 진짜 너무 예쁘고요. 물체가 약간 차가 너무 근처에 가까이 오면 이쪽 조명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위험 신호를 사각지대에, 못 보는 사각지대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가장 먼저 실내에서 눈에 띄는 거는 이 패널인데 진짜 크잖아요. 진짜 무슨 거실에 대형 TV 틀어놓은 것처럼 테슬라인 줄 알았어, 처음에는. 그렇지 않아요? 되게 테슬라 느낌 되게 많이 나는데, 네, 여기에 있는 걸로 다 패널 조작이 가능하고요. 저는 지금 이걸로 지금 내비게이션을 틀어놨는데 좀 불편하긴 해요. 사실 이거 계기판 있는데 앞쪽에도 내비게이션을 띄울 수 있거든요. 띄울 수 있는데 이쪽에서 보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 이게 되게 크기는 한데 가시성은 좋기는 한데 운전을 하면서 계속 아래를 쳐다봐야 되는 게 약간 윗부분이면 훨씬 더 보기 편할 텐데 아래쪽을 운전하면서 내비를 보기는 다소 불편하기는 해요. 근데 얘가 약간 뭐 우회전을 하거나 좌회전을 할 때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으로 이제 보여주게 되고요. 일반적인 경로 안내는 그냥 이제 일반 내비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엄청 불편하거나 길을 잘 모르겠는 정도는 아니에요. 가장 특징적인 게 제가 딱 보니까 전체적으로 버튼이 하나의 패널로 다 통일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되어 있었고 여기도 버튼도 마찬가지고 이런 데도 전부 다 버튼이 하나하나였거든요. 근데 그게 다 사라지고 전체적인 패널을 해서 조정이 가능하도록 돼 있고, 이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렇게 딸깍딸깍 움직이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좀 적응이 잘 안 되긴 했는데 좀 적응하다 보니까 괜찮아요. 근데 이 벤츠가 여기 보면 여기 우퍼가 달려있고 스피커가 달려 있는데 지금 이거는 S400D니까 뭐 그런 S580급의 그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좋은 이렇게 스피커들 달려 있는데, 예전에 이게 하나하나 버튼일 때 음악을 틀거나 이렇게 차에서 진동이 느껴질 때 엄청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막 이렇게 지지직 정말 귀에 거슬리는 그 진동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잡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썼다라고 하는데, 네, 저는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패널 조작을 하는데 버튼이 뭐 너무 하나로 돼 있어 불편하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훨씬 더 그런 잔진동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S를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마 정숙성일 것 같은데, 정숙성에 있어서 보자면 엄청난 정숙성, S500급의 정숙성을 기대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정숙성은 아니고 얘가 아무래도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언덕길을 올라가거나 그럴 때 덜덜거림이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평지를 주행할 때는 굉장히 정숙한 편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젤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그런 정숙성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지금 방지턱 넘어가고 있는데 정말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어쨌든 디젤의 느낌. 이렇게 처음에 치고 나갈 때 RPM이 그러니까 한 1000에서 2000 사이에서 3000을 넘어갈 때 그런 덜덜거림도 약간 있고 언덕길 올라갈 때는 다소 있다. 근데 나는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이제 독일에서는 디젤차 못 팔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디젤차가 들어왔을까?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왜 디젤차를 파는 거야? 물론 고객 입장에서는 연비가 훨씬 좋으니까, 그리고 처음 뭐 디젤이다 보니까 토크가 좀 더 좋기는 하겠죠. 그치만 왜 이 차를 디젤로 만들었을까? 단순하게 연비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토크를 위해서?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좀 미스테리긴 해요. 굉장히 시대를 역행하는 흐름이긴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디젤 좋아요. 연비가 훌륭하니까. 그리고 지금 이 차 보면은 공조기가 바로 되게 위에 올라와 있어요. 이거 위로 틀면 진짜 얼굴 바로 위치인데 각도가 위로는 많이 틀어지는데 아래로는 많이 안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내리고 싶을 때는 좀 약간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히터 바람이나 에어컨 바람은 얼굴로 바로 맞는 거를 싫어하거든요. 나만 그런가? 아니죠? <laughs> 근데 그래서 저는 차량에 이게 약간 좀 아래쪽에 달려 있을 때도 보통 차량의 그 가운데 운전석 얼굴 쪽으로 나오는 바람 방향을 아예 하지 않아요. 보통 다 하단으로 빼버리는데 정말 더울 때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을 위쪽 상방으로 틀기는 하는데 얘는 좀 약간 너무 얼굴 딱 위치에 있어서 좀 여성분들이 되게 이쪽 방향으로 틀기가 되게 어렵지 않을까. 네, 지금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나오는데 얘가 계속 상시 증강현실은 아니에요. 어떤 교차로 구간이나 아니면 깜빡이 구간, 깜빡이 틀거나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러니까 잠깐씩 나오기는 하는데 진짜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이게 다시 꺼졌어. 이게 길을 처음 가는 길이나 굉장히 진입로가 복잡한 환경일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뒷좌석에 승차를 해봤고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처음 드는 느낌은 벤츠 S클래스답게 확실하게 공간 legroom 보장이나 이런 부분들은 되기는 돼요. 근데 S500처럼 뭔가 확연하게 굉장히 넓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일반 차량보다는 확실하게 공간 확보가 되는 느낌은 확실히 있고요. 시트에 앉았을 때도 엄청 폭신하지도 그렇다고 엄청 하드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느낌의 쿠션감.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S580 같은 경우는 이 리클라이너가 되잖아요. 다리 받침대가 앞좌석을 앞으로 쭉 눌렀을 때. 근데 얘는 그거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 차는 오너에 집중된 차인 것 같고, 뒷좌석은 등받이 조절 각도가 돼요. 지금 저는 현재 가장 등받이를 뒤로 가장 많이 젖혀 놓은 상태고요. 뒤로 가장 많이 제쳐 놓은 상태긴 한데 그렇다고 많이 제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만. 여기 목에 있는 헤드레스트 부분도 높낮이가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가속 방지턱을 넘고 있는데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밖에 소음이 많이 들린다. 그렇지 않아요? 전 되게 정숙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운전할 때는 운전에 집중하느라고 잘 못 느꼈는데 뒤에 타보니까 지금 여기가 언덕길이 오르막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엄청 조용한 느낌보다는 그래도 노면 소음이나 어쨌든 이 풍경이 좀 이런 부분들이 있기는 하네요. 확실히. 저는 되게 조용하다고 글을 봐서 엄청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바닥 소음이나 노면 소음이 많이 느껴지고요. 옵스!
<laughs> 이거 다 뻥이었어. 내가 분명히 이거 기자님들 글을 되게 많이 봤다? 근데 이거 가속방지턱 넘을 때 마치 이렇게 가속방지턱을 넘는지 안 넘는지도 모를 정도의 편안함을 느꼈다. 그리고 차 문이 닫히니까 차 밖에 비가 많이 오고 했었는데 이 마치 빗방울이 보이지 않았으면 비가 온지도 모를 정도의 정숙성을 <laughs> 느꼈다 이랬는데 <laughs> 나 전혀 아닌데. 아무튼 이 차는 원래 19인치 정품 AMG 라인 휠인데 이 오너분께서는 너무 안 예뻐서 지금 20인치 AMG 순정 휠로 바꾸시기는 했는데 그래서 조금 더 약간 더 하단 느낌을 조금 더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뒷좌석이 되게 엄청 편하진 않은데 왜 그러지? 나 벤츠랑 포지션이 잘 안 맞나? 뭐가 문제일까? 네, 그렇다고 불편하진 않아요. 불편하진 않은데 와, 너무 안락하고 편안하다 또 이런 느낌이 아니어서. 방지턱 일부러 세게 넘으신 거 아니죠? 네, 지금까지 제가 이 벤츠 S400D 차량을 한번 타봤는데요. 저의 전체적인 느낌은 과거의 S라면 좀 꼰대차? 이런 느낌이었다면 전체적인 외관이나 실내 느낌은 굉장히 젊은 오너들, 젊은 CEO들을 위한 차량에 위한 디자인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굉장히 젊고 스포티한 느낌을 좀 많이 나타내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느낌은 중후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무게감은 잃지 않으면서도 또 젊은 감성을 같이 잘 mix and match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느낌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 400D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하다라기보다는 어떤 owner driven 느낌의 차량으로서 좀 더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좀 더 느낌을 조금 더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S400D 4MATIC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젊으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주행성도 조금 더 욕심을 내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